오늘의 말씀은 전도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봉독합니다. 젊을 때에 너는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여라. 고생스러운 날들이 오고 사는 것이 즐겁지 않다고 할 나이가 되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두워지기 전에, 먹구름이 곧 비를 몰고 오기 전에 그렇게 하여라. 그때가 되면 너를 보호하는 팔이 떨리고 정정하던 두 다리가 약해지고 이는 빠져서 씹지도 못하고 눈은 침침해져서 보는 것마저 힘겹고 귀는 먹어 바깥에서 나는 소리도 못 듣고 맷돌질 소리도 희미해지고 새들이 지저귀는 노랫소리도 하나도 들리지 않을 것이다. 높은 곳에는 무서워서 올라가지도 못하고 넘어질세라 걷는 것마저도 무서워질 것이다. 검은 머리가 파뿌리가 되고 원기가 떨어져서 보약을 먹어도 효력이 없을 것이다. 사람이 영원히 쉴 곳으로 가는 날 길거리에는 조객들이 오간다. 은사슬이 끊어지고 금그릇이 부서지고 샘에서 물뜨는 물동이가 깨지고 우물에서 도르래가 부서지기 전에 네 창조주를 기억하여라. 육체가 원래 왔던 흙으로 돌아가고 숨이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네 창조주를 기억하여라. 전도자가 말한다. 헛되고 헛되다. 모든 것이 헛되다. 전도자는 지혜로운 사람이기에 백성에게 자기가 아는 지식을 가르쳤다. 그는 많은 잠언을 찾아내서 연구하고 정리하였다. 전도자는 기쁨을 주는 말을 찾으려고 힘썼으며 참되게 사는 길을 가르치는 말을 찾으면 그것을 바르게 적어 놓았다. 지혜로운 사람의 말은 찌르는 채찍 같고 수집된 잠언은 잘 박힌 못과 같다. 이 모든 것은 모두 한 목자가 준 것이다. 한 마디만 더 하마. 나의 아이들아 조심하여라. 책은 아무리 읽어도 끝이 없고 공부만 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한다. 할 말은 다 하였다. 결론은 이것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여라. 그분이 주신 계명을 지켜라. 이것이 바로 사람이 해야 할 의무다. 하나님은 모든 행위를 심판하신다. 선한 것이든 악한 것이든 모든 은밀한 일을 다 심판하신다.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기억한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는 의지의 표시입니다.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기억하지 않으면 우리는 헛된 세상의 이치를 따라 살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생각하며 그의 말씀을 지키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본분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이 본분을 잘 지키며 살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나의 삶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이 하나님 아버지임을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삶이 나의 본분임을 기억하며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세상의 헛된 이치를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닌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